나의 녹색 광물아, 대체 넌 어디에 있는 거니?
대장, 로조 대왕의 잠수함이야.
아이, 조용히 해.
어.
로조 대왕이 우리를 잡으려고 하는 거 모르냐?
음.
나의 녹색 광물아, 대체 넌 어디에 있는 거니?
대장, 우리가 이 부근을 샅샅이 다 뒤져봤는데 없었잖아.
어떻게 해서든 찾아야 해. 그래야 집에 돌아가지.
나도 집에 가고 싶어.
어, 내 사진 안 돼!
<laughs> 어, 어. 대장 기다려.
야, 이게 뭐지? 예전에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내 사진 내놔!
어이구나, 나를 속인 샤크와 망치.
내가 둘러댈 테니 걱정 마. 에, 징징, 무슨 말이야? 우리가 널 속이다니.
밍밍이가 너희가 잃어버린 축구공이라 했었잖아.
아, 나는 내가 잃어버린 공이 팬더를 닮아 검정색과 흰색이 있고 동글동글하다고만 얘기했는데.
맞아, 대장 말이 맞아.
아, 그랬나? 그러고 보니 공을 잃어버렸다고만 한 것 같네. 내가 시력이 안 좋아서 밍밍이를 공으로 잘못 본 거였구나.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우리는 이 녹색 광물을 찾아야 해서 먼저 가볼게.
<laughs> 녹색 광물? 그 사진 속에 있는 거?
어? 본 적 있어?
내가 시력은 안 좋지만 기억력은 아주 좋거든.
징징, 아까 네가 우리를 오해해서 좀 서운하긴 했지만 만약 네가 북극의 녹색 광물을 찾게 도와준다면 서운한 마음이 풀릴 것 같은데 말이야.
좋아, 같이 가줄게.
예.
음...
와, 이렇게 큰 빙하는 처음 보는데.
와, 대장, 빙하가 해산보다 더 높아. 어, 어.
에?
샤크, 망치, 위로 올라가 보자. 북극은 우리가 살던 바다와는 완전히 달라.
어?
우와, 와, 정말 아름답다.
와, 정말 아름답다.
에치, 대, 대, 대장, 여, 여기 왜 이렇게 춥지?
예.
북극이니까 춥지.
어.
거북 박사님, 북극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북극은 지구의 가장 북쪽에 있어요. 북극 지역은 북극 주위의 북위 구십 도에서 육십육 도 삼십사 분 이내의 지역을 말한답니다. 겨울에는 태양이 항상 지평선 아래에 있고 바다가 완전히 꽁꽁 얼어붙어 버리지만 여름에는 기온이 높아져서 북극 지역의 가장자리 지역은 빙하가 녹게 되지요.
정말 추운 곳이군요.
북극 지역은 얼음과 눈의 세계예요. 바닷물의 움직임으로 북극해 표면은 끊임없이 표류, 분해, 융화가 일어나고 이로 인해 남극에 있는 수백만 년 동안 쌓여 만들어진 수천 미터 두께의 얼음과는 다르답니다. 북극 지역에 쌓여있는 얼음과 눈은 남극의 십분의 일이랍니다.
친구들, 북극에 대해서 잘 알게 되었나요? 오늘의 바다 이야기 끝!
하지만 너희도 곧 적응하게 될 거야.
징징, 우린 놀러 온 거 아니거든. 녹색 광물은 어딨어?
아, 맞다. 녹색 광물을 찾아야 하지. 좋아, 가자.
어, 대장, 여기 온통 녹색 광물이 깔려 있어.
오!
<laughs> 이 아름다운 빛깔을 좀 봐. 이게 바로 우리를 집으로 보내줄 희망이야.
로조 대왕님이 이 녹색 광물을 보면 반드시 우리를 용서하실 거야.
로조 대왕님이 우리를 용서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더욱 이뻐해 주실 거라고. <laughs> 캉캉 기다려라. 넌 이제 끝났어.
대장, 이제 어떻게 할까?
아, 우선 이 녹색 광물을 가져가야지. 로조 대왕님이 이걸 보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면 로조 대왕님을 모시고 와서 여기 있는 이 녹색 광물들을 전부 가져가는 거야.
좋았어, 대장.
<laughs>
대장, 대장 기다려.
아, 빨리 좀 와. 왜 이렇게 꾸물거리는 거야? 녹색 광물을 찾았으니 어서 로조 대왕님을 찾으러 가자고. 이 녹색 광물을 보신다면 분명 우리를 인정해 주실 거야.
그럼 이제 집에 가는 거네.
당연하지.
예.
로조 대왕님, 녹색 광물의 에너지가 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만 로조성으로 돌아가는 것이 어떨까요?
저리 비켜봐. 이럴 수가, 이게 마지막인데.
로조 대왕님, 이건 보셔야 합니다. 샤크와 망치입니다.
존경하는 로조 대왕님, 저희가 녹색 광물을 찾았습니다. <laughs>
색깔, 광택, 에너지. 이건 분명 녹색 광물이 맞구나. 이걸 어디서 찾은 게냐?
춥디 추운 북극 해저 빙층에서 녹색 광물 군락을 발견했습니다.
만약 또 거짓이라면 이번엔 진짜 끝장이다.
에이, 로조 대왕님, 감히 제가 왜 대왕님을 속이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너를 믿어보겠다. 북극으로 당장 출발!
네, 로조 대왕님.